오라클에다 붙였고 신탁, 신탁. 어, 신탁이 이제 예언자예요, 예언자. 네, 예언자. 자, 그래서 델파이에 있던 어떤 그 신탁이 consulted, 어, 그 준 거야, 받은 거야? 그 제안을 받았다, 제안을 받았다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어, 되는 해진다 받는, 뭐 하도록? 판단하도록. 그 전쟁. 그 예전에는 정보를 얻기가 어려웠고, 정보라고 해도 그 정보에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뭐 미래는 불안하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 미래를 알고 싶죠? 어, 지금 뭐가 걸려있어? 목숨이 걸려있잖아요. 그래서 전쟁을 벌이는 거의 위험성을 게이지, 뭐 하도록? 판단하도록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그 과학이 발달 안 할수록 어떤 이와 같은 그, 그쵸, 미신이나 뭐 점 같은 거 보잖아요.
미신.
이게 여러분 성행할 수밖에 없겠죠.
네.
마찬가지로 그리스 당시에서도 신화에서도 어, 신탁이 제안을 받았어요. 현대 시대의 그 용어 델파이라는 것은, 그래서 델파이에 뭐 신의 어떤 그 예언자가 있었는데, 그쵸? 그래서 이, 이 당시에 이 예언자 오라클이 워낙 유명해서 뭐 이 델파이가 아직도 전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델포이는 refers to에다 붙였고, refers to 너무 많이 나온다. 그치? 뭐뭐를 지칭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델포이라는 어, 어, 용어는 네? 어, 지칭한다 이거죠. 그 집단 설문조사 기술을 의미한다 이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예언자에게 답을 얻은 반면에 요즘은 집단적으로 survey한다 이거죠. 설문조사에서 어, 하는 방식을 가리키는데 for ing 뭐를 위한, 몇몇 사람들의 의견을 combining 뭐 하기 위한, 그쵸, 뭐 취합이랄까요? 예, 취합하기 위한. 그래서 어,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취합하기 위한 어떤 기술 중에 하나다. 어, 뭐를 내, 만들기 위해? 근데 사실은 디벨롭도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다. 디벨롭. 원래는 디벨롭 발달시키다잖아. 그럼 발달시켜서 없애는 거야, 만드는 거야? 그래서 만들기 위해 하면 돼요. 만들기 위해. 근데 뭔가 발전된 형태로 만들기 위해죠. 예, 어, 집단 판단을, 집단적 판단을. 어, 그래서 집단의 어떤 판단을 어, 내기 위해, 결정을 이제 내리기 위해 어, 사람들의 의견을 취합하기 위한 기술을 지칭하는 거다. 이 기술은 뭐예요? 델포이라는 기술이죠. 어, comprises에다 별표 쳐놓고요. 이 단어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그 consist of와 똑같아요, 여러분. 네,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그쵸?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앞에 있는 게 전체, 그쵸? 어, 뒤에 있는 게 뭐다? 부분 이거죠. 부분. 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부분들이 결합돼서 이 기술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앞에는 큰 개념, 뒤에는 작은 개념. 자, 그래서 이 델포이 기술은, 그쵸? 네? 어, 포함한다, 아니, 구성되어 있다 이거죠. 뭐로? 어, series of에다 붙였고, 그래서 일련의 어, 구조화된, 근데 구조화된이요, 어, 정해진이에요, 정해진. 그래서 미리 어, 계획을 세워놓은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질문하자. 어? 그래서 정해진 어떤 질문들과 어, 피드백, 어, 그, 뭐 질문하면 이렇게 결과값이 오잖아요. 예? 그, 대, 원래 되먹임이란 뜻인데, 어, 피드백, 어, 그, 리뷰, 리뷰를 뭐라고 할까?
충고.
어, 추, 충고 보고서 좀, 그, 대, 대답이라 합시다, 대답. 대답 보고서. 어, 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델포이 기술법은 뭐라고요? 사람들의 의견을 뭐 하기 위한? 취합하기 위한 기술이랬잖아요. 그럼 사람들의 의견을 얻으려면 그러한 피드백, 의견, 아, 이거 의견이라면 되겠네.
예.
써요, 의견. 그래서 의견들의 보고서와 이제 의견들과 뭐를? 질문들을 합치면 뭐가 된다? 이 기법이 된다 이거죠. 이해가요?
예.
그래서 이 기법은 어, 구조화됐다는 얘기는 미리 앞서서 질문을 정말 잘 만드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사, 상대의 어떤 무언가를 끄집어낼 수 있는 좋은 질문이야. 그게 이제 구조화된 질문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것과 이제 그거에 대한 의견들에 대한 보고서들로 이루어져 있다. 각각의 응답자들은 is given 예시로 나오죠? 주다야 받다야? 그쵸, 받는다. 아까 나왔던 그 일련의 뭐를? 어, 질문들을. 근데 그 질문들은 그냥 아무 질문이라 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의 의도가 담긴 질문들이죠. 어? 어, 뭔가 그 섬세하게 구조화된, 즉 만들어진 질문들을 받는다. 자, 예를 들면 이지가 예시입니다. 예를 들면 어, 가장 인생의 아, 프로젝트에 있어서 가장 중대한 위험 다섯 가지는 무엇인가? 뭐 이런 질문을 한다 이거죠. To which에다 밑줄 써요. To which. Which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질문을 받습니다. 질문. 어, 그래서 to가 붙으면요, 그 질문들에 대하여 이런 뜻이에요. 대해서, 어, 대, 대해, 어, 그가 누구죠? 그가?
델포이? 응답자.
그쵸, 응답자. 그 응답자는 자신의 의견과 어, 근거, 뭐 이유를 어, 적는다 이거죠. 그 질문에 대해서. 자, 그러면 그 모든 사람들, surveyed, 뭐 된, 조사된 의견들은 어, 모두, 아니, 조사된 모두의 아무튼 조사된 모두의 의견들은 주어, 그 다음에 are summarized 뭐 된다? 요약 어, 된다죠. 요약된다. 어, 보고서에서. 자, 그리고 and 무슨 구조? 예, returned와 병렬시키면 되겠네요. 예, summa, 어, 아, returned, 아, returned랑 summarized와 병렬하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 그 전달, 어, 되돌려진다. 누구에게?
응답자의.
그쵸. 예, 그래서 되돌려진다. 원래 뭐 했던? 응답했던, 그쵸? 참여자들에게, 설문조사 참여자들에게 어, 되돌려져서 후는 또 여러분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했죠? 예? 자, 그래서 그 의견들은 어, 모두에 의해서 조사된 설문조사들은 유- 보고서 한 보고서에 요약돼서 어, 설문조사 참가자들에게 다시 보내집니다. 후 뭐 받아요? 앞단어 받아서 또 그 설문조사 어, 참여자들은 이렇게 하면 되죠? 참여자들은 지금 뭐를 받았어? 보고서를 받았죠? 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참여자들은 어, have 기회를 갖게 된다. 어, 뭐 할 수 있는, 자신의 의견을 뭐 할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그쵸? 그러면 딱 보면은 아, 보고서 받아보면 나는 A라고 생각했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B라고 생각했어. 아, 그럼 내 생각이 틀렸나 해서 내 의견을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가요? 네, 어, 그들의 의견을 바꿀 수 있게 됐다. 그럼 어떤 결과가 있냐면 자기 의견을 계속 바꾸다 보면은 같아지겠죠? 그래서 쓰여진 응답들은 어, anonymous에다 붙였고 비동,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익명인이라는 건 형용사잖아요. 형용사는 뭐를 수식해 준댔어? 명사. 이거 응답을 받아요. 응답. 의견을 받습니다. 그래서 쓰여진 응답들은, 다른 말로 의견들은 are kept 뭐 된다? 유지된다. 익명의 상태로. 그쵸? 누가 쓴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 응답이 뭐 한 거예요? 익명인 거예요? 예, 응답이 익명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쵸? 압박감을 느끼지 않는다 이거죠. 압박을 받지 않는다. 뭐 하도록? 그 다른 사람의 의견에 어, 순응하라는 압박을 받지 않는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좀 약간 마음속으로는 편하다 이거죠. 이해가요? 야, 얘만, 야, 얘만 B 선택했어. 우리 다 A 선택했는데. 이런 거 없잖아. 그러니까 압박은 없더라. 근데 만약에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바꾸고 그들이 설명한다면 그 이유를, 바뀐 이유에 대해 설명한다면 그들은 어, 뭐하지, 아, 아니다. 미안. 만약에 그들이 의견을 바꾸면 그들은 뭐를 반드시 설명해야 된다? 그 이유를. 자, 써요. 반대로 써요. 반대로 그들이 어, 자신의 의견을 뭐 하지 않으면, 바꾸지 않으면 그들은 바뀌지 않은 이유도 또한 뭐 해야 돼? 설명해야 돼. 그러면 각각 A를 선택한 사람과 B의 의견을 낸 사람들 각각 자신의 의견을 내죠. 바꾸더라도 또 뭐해? 그거에 대한 이유를 내야죠. 안 바꿔도 뭐를 내야 돼? 근거나 이유를 내야죠. 그럼 납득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쵸? 서로 이유를 내니까. 이러한 과정은 계속된다. 뭐 할 때까지? 집단이 reach, 뭐 할 때까지? 그 집단이, 그쵸? 뭐에? 어, 집단적 의견에. 그럼 집단적 의견에다 비췄고 집단은 하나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하나가. 그래서 이거 다른 말로 써요. 공통이 돼요. 공통의 어, 의견. 뭐 하나 된 의견이죠. 집단이 하나가 돼서. 연구들은 증명해냈다. 이 기술이 to be 뭐인 것으로 매우 효과적인 방식으로 컨센서스에 도달하는데, 여러분 컨센서스 이 단어 중요해요, 여러분. 그쵸? 만장일치, 합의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to be에다 비춰고 뭐뭐인 것으로 어, 밝혀냈다 이거죠. 증명해냈다. 자, 그래서 델포이 기법인데 어, 델포이 기법은 현대식에서 뭔가 의견들을 취합해서 보고서로 만들어서 그걸 또 익명으로 또 나눠줘서 그거에 대한 이유를 서로 받아서 서로 납득시켜서 합의에 이르는 방법이 된다 이거죠. 정치인들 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네. 그쵸? 예. 자, 그 다음 네, 육 번. 자, 그 사회학의 기본적 개념이 뭐냐? 여러분 사회학이 뭐죠? 여러분 사회학이? 어, 이거죠. 예? 기본적 바닥 베이스에 깔려 있는 거. 사회학. 여러분 사회학이니까 뭐를 연구하는 거예요? 사회를 연구하는 거죠. 이해가요? 근데 사실은 이거 다 말려주고 그냥 할게요. 그, 그걸 알아야 이 밑에가 쫙 풀리거든요. 사회학은 어, 개인의 노력보다는요, 어, 개인 주변의 뭐? 그쵸? 개인 주변의 환경. 다른 말로 뭐예요? 사회가 더 큰 영향력을 뭐 끼치는, 어, 끼친다라고 이제 깔고 가는 거예요. 깔고. 어, 근데 노력이 사실 중요하기보다는, 아니, 그러니까 노력보다는, 아니, 그러니까 초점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보다는 이렇게 가야 돼요. 이것보다는, 어, 뭐가, 어, 사회 탓이다, 이렇게. 왜냐하면 개인을 바꾸기에는 너무 정치적으로 여러분 개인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개인은 어떻게든 타고나는 거잖아. 그치? 하지만 사회는 인위적으로 어, 정치 어떤 어, 정치를 통해서 어떤 제도, 여러 사회적 제도를 통해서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뭔가 어, 사회학이라는 것은 기본적 생각은 뭐가 문제다? 어, 환경이 이제 문제가 된다 이거죠. 이해가요? 예, 환경에 기반을 둬, 둬서 이제 여기에서부터 변화를 추구하는 거죠. 어, 어떤 쪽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를 추구하는 거예요. 자, 바로 이거다. 대놓고 나오죠. 사회 구조가, 여러분 이게 핵심이에요. 사회학은 이거예요. 이거 물어봤죠? 뭐냐 이거죠. 뭐냐. 그 생각이 뭐냐면 사회 구조가 써요. 구조라고 나왔는데 써요. 사회 제도라고 하셔도 돼요. 써요. 사회 제도. 뭐 수능 같은 것도 일종의 시험 제도잖아요. 예? 결혼 제도, 그쵸? 또 무슨 제도 있을까? 가족 제도, 교육 제도, 그쵸? 어, 의료 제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러한 어떤 사회 제도들이, 구조들이 사람들을 강제한다. 그래서 푸시가 뭐야? 미, 밀어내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이리저리 여기로 가게 저기로 가게 밀어붙인다. 즉 강제한다. 강제한다는 말은 이제 뭐 그 의역한 것 같은데 어, 직역하면 여러분 이리저리 휘둘리게 만든다 이거죠. 이해가요? 이번에 여러분 휘둘리게가 이게 맞아요?
이
네, 맞네요. 자, 휘둘리게 만든다. 즉 이 법만 하나만 딱 바꿔도 이번에 여러분 부동산 제도 바꾼다든지, 예? 부동산 법안을 바꾼다든지, 뭐 양도세 소득 뭐 그거 바꿔도 사람들을 엄청 휘둘리게 만들죠. 얘가? 자, 그리고 그들의 직업에도 뭐를 끼칠 수 있고 영향을, 여러분 최저시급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영업들 좀 힘들어지잖아. 그래서 여러분 그 취업되는 게 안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의 무슨 방식도,
생각 방식.
그쵸? 사고 방식도 바꾸더라 이거죠. 이해가요? 어, 여러분 우리나라 교육제도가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바꿨죠. 경쟁적으로 바꿨죠. 그쵸? 예, 뭐 이런 식으로. 자, 나의 이, 어, 써요. 이 어느 나라입니까, 이거? 아, 대학교 이름이군요. 아, 죄송해요. 자, 나의 이 대학교 학생들은 쉽게, 써요. 쉽게 이해했다. 어, 사회 구조가 사람들을 휘둘리게 한다는 것을. 이해가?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학생들이에요. 여기 학생들. 예, 여기 교수님, 어떤 교수님일까? 사회학자 교수님이겠죠? 예? 그래서 이, 어, 교수님의 뭐는 학생들은 쉽게 이해했다. 사회학이란 뭐가? 사회 구조가 사람들을 강제한다고. 이해가? 그러니까 뭐가 큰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사회 구조, 사회 제도, 사회 분위기 뭐 이런 게. 이해가? 그래서 쉽게 이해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함축적인 이 문제를 풀려면 이 사람들이 쉽게 이해했다는 얘기는 얘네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좀 특별한 애들이에요. 이 학생들이 평소에 뭐 했다는 얘기야?
이거였던 거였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 사회의 영향력이 크다는 사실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는 얘기야. 아, 이따가 여러분 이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기 이 대학의 학생들은 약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어, 사회의 영향을 크게 받는 학생들이에요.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애들인지. 자, 그들의 부모 중에 그 한 명조차도요, 어, 건축가가 되신 분이 없어요, 여러분. 건축가가 인 분이 없어요. 얘가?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학생의 부모님이 건축가가 한 명도 없대요. 심각한 거죠? 네, 전문직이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그 어떠한 학교도 어, 그 어디에서 여기 그녀 그들의 부모 세대의 남부 지역, 여러분 미국은 북부가 발달했어, 초창기에 남부가 발달했어? 지금도 어디가 발달되어 있어요? 북부가 발달되어 있어요. 남부 쪽은 아무래도 그 농장밖에 없어요. 농장. 그래서 이 농장이 있는 시골에 있는 그 어떤 학교도 had, 어, 뭐 한 적이 없었다? 가르치지 않았다. 건축학을. 그쵸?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admitted에다 붙였고 인정이 입학이에요. 여기에서는. 가르치지도 않았고요. 건, 건축학을요. 예? 그리고 입학을 뭐 하지도 않았다? 허가하지도 않았다 이거죠. 흑인들을. 아, 그럼 이 학생들은 흑형들이네요. 흑형들. 얘가? 예. 예, 예, 녹화 중이에요. 자, 그래서 어, 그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을 입학을 허가하지도 않았다 이거죠. 그래서 인문학만 가르쳤고 흑인을 받지 않았다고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내가 교육을 받고 싶어도 학교에서 뭐 당한 거야? 거부를 당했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얘는 좋은 직업을 가질 수가 없었던 거지. 얘가? 그러니까 얘네들은 쉽게 뭐 했어? 이 사회구조가 자신을 휘둘리게 한다는 것을 애초부터 얘네들은 쉽게 뭐 할 수 있었다? 이해할 수 있었다. 왜? 부모님 세대를 보니까 아, 이 사회 탓이구나. 이게 사회 때문이었구나. 이걸 알 수 있었던 거였죠. 이해가요? 네, 여기도 보면 그래서 나의 이 흑형들 친구들은, 학생들은 알고 있었다. 어떻게? 왜? 부모님이 하신 모습을 봤으니까. 어? 어떻게? 무슨 구조가? 그쵸? 사회 구조가. 여기에서는 교육제도가 얘네들을 받지 않았죠? 네? 어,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아까 건축은 뭐와 관련이 있어요? 정체와 관련이 있어요? 직업과 관련이 있어요? 직업, 그쵸? 직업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얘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깨달았다 이거죠. 어, 그, 그, 그리고 나서 또한, 어, 그들의 이웃들조차도 to에다 붙였고 to는 여러분 추가할 때 쓰는 거잖아요. 추가는 언제 써?
에? 뭐 맨날 수, <laughs> 후순위. 써요, 후순위. 위에 여러분 직업 얘기 나오고, 이제 부모님 얘기 나오고, 이제 뭐, 뭐 얘기 나와? 이웃 얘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그들 친구들의 이웃들은 무, 무슨 애들인데? 그쵸? 백인이었는데, 여러분, 그, 예전 생각해야죠. 옛날 얘기니까. 대과거 써야죠? 그들의 뭐였었는데, 백인들이? 친구였는데, 어, when 그들이 몇 살 때는? 네다섯 살 때는 친구였는데, 그러나 by the time 밑줄 쳐놓고 뭐뭐 할 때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몇 세와 몇 세가 될 때쯤, 그쵸? 여러분 사춘기가 되는 어, 십사에서 십오 세가 될 때쯤 어, 장벽이 있어요. 배리어에다 밑줄 거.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아니라 여기에서 너와 나의 장벽. 장벽 넘을 수 없는 벽이죠. 장벽이 있어요. had gone up 내려갔어, 올라갔어? 솟아났다 이거죠. 예, 그 그들 사이에. 자, 그래서 없었던 장벽이 솟아나서 더 이상 같이 놀아주지 않더라 이거죠. 자, 나의 undergraduate 아직 졸업했어요, 안 했어요? 대학생이에요. 그래서 나의 흑형 대학생들은 could see 알 수 있었다 이거죠. 알 수 있었다. 뭐뭐라는 것을. 이 뭐가? 그쵸. 인종적 차별. 편향이죠. 정확하게는. 예, 편향이 이거 여러분 인종차별 다른 말로 하면은 어, 써요. 차별은 누가 하는 거예요? 모든 그 아니, 주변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써요. 사회 전반의 인식이죠. 예? 이게 뭐야? 사회 제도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인식이 뭐를 만들어내니까. 그쵸? 제도를 만들어내니까. 그쵸? 예? 자, 그러한 사람들의 인식이 hardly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죠. 부정. 그래서 타고난 게 아니라는 거. 타고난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거죠. 그럼 타고난 게 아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지 이게? 그쵸? 후천적 써요. 이게 타고난 게 아니다. 써요. 이게 환경적이라는 얘기죠. 얘가요? 자, 이러한 사회적 편향은 이 잘못된 현상은 누가 만든 거다? 사회가 만든 거다 이거죠. 얘가요? 네, 환경적이다. Rather. 어, 그래서 타고난 게 아니라, 아, 여기 나오네요. 예, 타고난 게 아니라 not 다음에 뭐 쓴다고요? Not 다음에 hardly 다음에 rather. 오히려 그러한 편향은 어, 보여줬다. 사회 구조가 뭐라는 것을, 그렇죠. 영향을 준다는 것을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에. 음, 여기에서는 아, 이거 좀 뺄까? 예, 이거 뺍시다, 여러분. 그냥 이거 빼세요, 여러분. 어, 타고난 게 아니다 이거죠.
야, 남녀 차별하는 거 당연히 아닌가? 사회 구조 자체가 어, 이러한 생각을 갖게끔 영향을 주더라 이거네요. 그쵸? 사회가 편향을 갖게끔 만들었네요. 그쵸? 예, 생각까지도 지금. 따라서 그것들은 오픈에다 붙였고 닫혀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요.
그러면 거부할까 받아들일까? 그쵸? 쉽게 받아들였다 이거죠. 어, to, 뭐뭐, 에, open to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형용사 다음에 목적어 바로 못 받아요. 이 전치사 하나 넣어줘야 돼요. 뭐뭐에 대하여 어, 쉽게 받아들였다 이거죠. 뭐 사회적인 관점. 여러분 사회적 관점 봅시다. 사회적 관점을 뭐죠? 이게 뭐예요?
예?
사회적 관점이 뭐지? 뭐가 그 영향을 더 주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뭐가? 그쵸? 뭐가? 예, 이, 이거 얘기예요. 그래서 사회적 관점이라는 거는, 아니, 사회, 죄송해요. 사회학적 관점이에요, 여러분. 사회학적 관점은, 예? 어, 개인보다 뭐가? 사회가, 어, 뭐를, 어, 사람을 뭐 하더라? 사람들을 강제한다. 이게 여러분 그 사회학의 기본적인 관점이죠. 얘가 어, 사람들을 강제한다 이거죠. 사람들의 무슨 방식까지도? 사고방식까지도 영향을 주더라. 여러분 이거는 타고난 게 아니라 사회 구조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 따라서 이게 편향이네요. 이게 편향. 예, 사회적 편향을 만든 것은 사회적 구조가 만들었다. 왜? 얘부터 학교 못 오게 하니까. 그쵸? 예. 자, 주제는 이 사회 구조가 영향을 끼치더라. 사람들의 직업과 사고방식에. 네.